헤이, 여러분들. 이번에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설치가 간편한 클립씨티야. 이전에는 번잡한 케이블과 복잡한 설치로 짜증났었지. 일반 원형 씨티는 작업이 번거로운 수많은 제품들이 있었어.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은 필요 없어. 설치가 간단한 클립씨티가 등장했단 말이야. 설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이 클립씨티를 이용하면 손쉽게 간편하게 전류를 측정할 수 있게 설치할 수 있어. 원형 씨티 설치 방법에 지치셨던 분들에게 이 제품은 탁월한 선택지가 될 거야. 그뿐만 아니라 판매자가 직접 여러 프로젝트에 적용해보고 눈으로 직접 확인한 제품으로 믿을만해. 또한 국내 대기업 솔루션에 적용해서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신뢰성과 정밀도, 안정성을 보장해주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단 말이야. 특히 이 클립씨티의 특별한 점은 바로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하고 여러 솔루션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호환성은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를 줘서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야. 하지만 잠깐 한 가지 더 알려줄 건데, 이 제품은 얼마든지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아니야. 이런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설치 가능한 클립씨티를 놓칠 수 없어. 더 이상 번거로운 설치에 시달리지 말고 빠르게 이 제품을 구매해보고 새로운 경험을 즐겨봐. 놓치지 마시고 지금 구매해보세요.